잘 살아.
왜 울어, 왜? 앞으로 4시간에서 5시간 동안 부산에 있는 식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, 왜 찍고 있어?
지금
대장정이야, 대장정.
설렌다 그래도.
설레.
맞지?
왜 이렇게 머리가 귀여워? 머리가 이렇게 길었어. 아, 이거 유튜브에 혹시 올라가는 거예요?
네. 푸른숯 퇴사자 임지원 씨.
안녕하세요.
푸른숯 탈출해서 행복합니까?
아, 네.
후회하고 있나요?
조금.
부장님은 안 사주세요?
네?
왜 맨날 편집장님만 사주세요?
나는 저기 다음 저기 맥반석 드시고 싶대요 여기.
어디 어디?
오징어?
어머, 맥반석.
오, 진짜 맛있어 보여.
역시 휴게소 먹는 맛이지. 도착했습니다. 거의 딱 5시간 반 걸립니다.
네, 정비 씨가 얼굴 정비 씨가
도착했습니다.
열기를 눌러야 된다.
멋있다. 왜 울어? 왜 우리 유튜브 컨텐츠 때문에 우는 거야 지금? 세아씨, 저희 푸른숯 구독 좋아요 한번.
구독 좋아요.
왜 울어 왜? 신났다. 신났다 신났어. 흥이 올랐다. 남의 결혼식 와서 지금 핸드폰 보고 앉아있네.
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
다음에 결혼하시잖아요, 우리 회사 내에서.
그죠 그죠.
안 할 수 없나요? 제가 지금 돈이 좀 부족한데 밀어주시면 안 돼요?
아니 꼭 해야겠다. 팀장님한테 꼭 받아내겠어 내가.
자, 우리 여러분들 신랑 신부님 키스하시던데 여러분들.
잘 살아. 축하해.
<laughs> 나처럼만 살지 마 이렇게 해주시면.
지금부터 시작이야.
<laughs> 네, 잘한다.
잘 먹을게요.
<laughs> 자, 고생하셨습니다. 먼 길 오느냐고.
고생하셨습니다.
자, 그걸 안 해도 얘가
셀스 잘한 것 같아요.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도 있고.
맛있게 드세요.
아, 이 미포구나 여기가.
야, 오늘 근데 안개야. 이게 뭐 미세먼지야?
선글라스 잘 어울리시네, 부장님. 인상 피시고요.
그렇습니다.
좋아요.
갈 때는 비행기 타고 갈 건데 비행기 시간이 2시간 남았거든요. 2시간 후에는 이제 해운대에서 탈출해야 됩니다. 최대한 즐겨보고자 여기 왔습니다.
제가?
만족하나요? View? 좋아요?
MT 가야겠어. 안 되겠어 나.
저기 아저씨들 폭주하시겠네 오늘.
우리 MT 가는 겁니다. 이 잔 먹으면 우리 MT 가는 거야.
MT 잠깐만
이런 거 짠 찍어야 되는데 지겠다.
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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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산 온 느낌이 확 듭니다. 지금. 짠비린내랑 다 섞여서.
너무 신났는데 저 팀장님.
자, 가지 맙시다. 오늘 1박 합시다.
직감당 안 된다면서요? 와이프한테 허락받으실 수 있어요?
혼날 것 같아. 엄청 혼날 것 같아. 짠! 경치가 쫙 보이네. 아까는 안 보였는데. 캬하. 부산에 왔으니까 또 모래를 안 밟을 수가 없겠죠? 바다. 김해공항 왔습니다. 알차게 놀고 갑니다. 김포공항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오늘 하객룩 이거 어떤 컨셉으로 오신 건가요?
지금요?
<laughs> 이제 와서 찍는다. 하객룩 어떤 컨셉으로 오늘?
마이 구두 바지요.
오늘 저기 하객룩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? 아직 그걸 못 따가지고요.
집에 가고 싶어. 아니 무슨 지금.
<laughs> 아, 나도 피곤해. 나도 하고 싶잖아.
아니 오늘 내 생각에는 충분히 따신 것 같아요.
자, 구독, 좋아요 끝.
끝.
끝.